이라기보다는 아 이제 뭐 하여튼 이게 뭐 경찰서에 가든지 뭐, 뭐 이렇게 판단을 받든지 이제 그 사실관계를 잘 이렇게 설명해야 되겠다 하는 거 그거밖에 없지 뭐. 예. 요거 방송 좀 들고 있을래요?
네네, 네네.
나오면서 그러면. 예, 그럼 예, 갔다 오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앞까지는. 아, 네, 이제 우리 우파 삼촌님께서 법정으로 이제 들어가셨고요. 여기 밑에서 조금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청을 못하는 거? 그게 신청을 해야 돼요, 미리. 미리 신청을 했었어야 돼요.
어. 이거 들다가 이거 <laughs> 너무 무거운데.
굳이 왜 좌파, 좌파 유튜버가 와서 찍고 그걸 뭘 알리기 위해서,
법정이네. 아, 맞아. 쟤 좌파잖아.
우리의 정당함을 알리기 위해서 코로나 시국 때 중국인 입국 금지 시켜달라고 외친 사람이 잘못된 겁니까?
아, 깜짝 놀랐네. 아, 이거 딱 웃겨. 아, 이거 좋네.
박수 받을 일이죠. 박수 받을 일. 오히려.
어, 받아야 그죠.
오히려 박수를 받아 마땅한 일이죠.
와. 이것도 아이폰 프로인가요?
어, 아, 요번에
아, 이것도 이가, 이것도 그래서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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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이가 있네요.
세 개 있어, 세 개 있어.
그니까요. 점 사, 점 일, 점, 점 이가 있네.
형님 요번에 바꾸셨더라고요.
이것도 이, 이번에 나온 십사인가요?
방송이 뭐냐고 치시면 다 뜨는데 국민의 등대
아, 국민의 등대입니다. 국민의 등대. 네.
한 말씀 해주세요. 국민의 등대에 대해서.
여기 어디 방송이죠?
아, 이거 삼천만 원.
아, 삼촌 보세요. 아, 제가 이따가 삼촌 나오시면.